안녕하세요, 비트코인입니다. 오늘은 도그스타라는 코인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눌러주시고 더 궁금하신 사항은 꼭 제 연락처로 해당 코인 어, 도, 도그스타에서 줄여서 도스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국내 거래소엔 아직 상장되지 않은 유망한 밈코인 하나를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도그스타 코인인데요. 어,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의 강아지 테마 그리고 엔에프티랑 게임까지 얹은 재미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럼 편하게 시청해 주시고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같은 강아지 테마 코인들 그 귀여운 매력 때문에 눈길이 가잖아요. 이 도그스타도 비슷한 분위기인데 그냥 귀여운 강아지 마스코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솔라나라는 블록체인 위에서 돌아가는데 어, 솔라나의 장점은 다들 알고 계시죠? 네, 거래 속도가 엄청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해서 게임이나 엔에프티 같은 프로젝트에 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도그스타의 핵심은 스타캐넬이라는 메타버스 게임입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도그스타 토큰으로 디지털 강아지 엔에프티를 사서 키우고 훈련시키고 심지어 다른 플레이어들이랑 거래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피투이 Play to Earn 모델인데 게임하면서 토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구조라고 할 수 있겠죠. 요즘은 엑시 인피니티나 디센트럴랜드 같은 게임들 보면서 나도 저런 거 해보고 싶다 하셨던 분들 도그스타가 그런 재미를 줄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도그스타가 왜 주목할 만하냐? 어, 밈코인이 그냥 웃기고 귀여운 거로 끝나면 오래 못, 가, 못 갑니다. 도그스타가 눈에 띄는 이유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어, 첫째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솔라나 생태계 이천이십오 년 지금 솔라나는 밈코인과 엔에프티 프로젝트의 메카입니다. 와이프나 이 봉크 같은 코인들 보셨죠? 솔라나 기반 코인들이 커뮤니티 파워로 엄청나게 뜨고 있어요. 도그스타도 이 흐름을 타고 있어서 기술적으로 안정적인 기반이고, 둘째, 게임과 엔에프티의 조합. 스타캐넬 게임은 단순히 토큰 거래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플레이어가 몰입할 수 있는 메타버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엔에프티 강아지마다 외모나 능력이 달라서 희소성도 있고 게임 안에서 키우면서 도그스타 토큰을 벌 수 있는 구조라 재밌어 보이죠. 게다가 이런 피투이 게임은 요즘 젊은 층이랑 crypto 팬들한테 인기가 많잖아요. 셋째로 이 커뮤니티인데 밈코인의 생명은 바로 커뮤니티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도그스타는 X랑 텔레그램, 디스코드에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airdrop 이벤트라든가 엔에프티 경품 같은 걸로 팬들을 끌어모으고 있죠. 이런 바이럴 마케팅이 잘 터지면 가격이 훅훅 뛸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물론 그만큼 리스크도 크지만요.
어디서 사는 거야? 국내 거래소에는 없잖아. 어, 물어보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여러분. 도그스타는 아직 업비트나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더 유망하기도 하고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해외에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어, 두 가지 방법이 주로 쓰이는데, 첫 번째는 이 presale에 참여하는 방법, 둘째는 이 덱스라고 탈중앙 거래소를 이용하는 방법인데, 어, 덱스는 유동성이 낮을 수 있어서 가격이 좀 들썩일 수 있으니 소액으로 시작해보는 걸 추천드리고, 그러면 조심해야 할 건 뭐야 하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어, 밈코인 얘기할 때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리스크가 따른다는 점, 도그스타도 마찬가지입니다. 몇 가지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밈코인은 X에서 누가 밈 하나 띄우거나 커뮤니티가 갑자기 들썩이면 가격이 확 오르거나 반대로 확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감정적인 투자하지 마시고 잃어도 괜찮은 돈으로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초기 프로젝트는 팀이 투명한지 smart contract가 제대로 감사받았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되고, 도그스타는 아직 초기라 정보가 많지 않을 수 있으니 어, 공식 웹사이트 X 계정 백서 꼼꼼히 보시고 텔레그램에서 다른 투자자들 반응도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 이런 복잡한 과정들 나는 바쁘고 어려워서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연락처로 어, 연락 남겨주시면 정리된 자료들과 함께 상담도 해드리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 되겠습니다. 업비트나 빗썸에 안 올라가 있으면 거래하기가 아무래도 불편하고 유동성도 낮습니다. 나중에 도그스타의 미래는 솔직히 장담할 수는 없지만 몇 가지 주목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스타캐널 게임의 베타 버전 출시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오 년 중반쯤 나온다고 하면 게임이 엄청 재밌고 플레이어가 몰린다면 이 도그스타의 가치가 아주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둘째, 커뮤니티 성장인데 지금 X에서 어, 도그스타 관련 해시태그나 이벤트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계속 힘을 받으면 어, 바이럴 효과로 또 폭등할 수 있는 거고, 마지막으로 거래소 상장. 만약 엠이엑스씨 같은 곳이나 국내 거래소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이 된다면 어, 접근성이, 접근성이 커지면서 가격이 정말 폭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도그스타 코인 어떠신가요? 강아지 좋아하는 분들, 게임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꽤 끌리는 프로젝트일 겁니다. 솔라나 기반의 엔에프티, 메타버스 게임까지 얹었으니 재미 요소는 충분해 보이고, 하지만 밈코인은 진짜 롤러코스터라서 소액으로 재미삼아 들어가고 잃어도 웃어 넘길 수 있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도그스타에 대해 더 상세한 정보를 원하시거나 구매하는 데 있어 궁금하신 사항들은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이오육이 이육팔구 번으로 연락 주시거나 어, 도스라고 꼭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